안녕하세요, 콜라입니다. 자, 커피 콜라 후원 받습니다. 네, 이체시 유튜브 아이디로 부탁드리고요. 여덟 분 선정해가지고 시즌 쓰리 때는 그분들이 원하는 종목 방송하겠습니다. 자, 예능 주식 콜라TV 사월 십구일 월요일 시작하겠습니다. 파미셀 플러스 십 점 사팔. 아, 뭐 콜라로 삥 뜯냐 이러지 마시고요. 네. <laughs> 아니, 도움 되면 뭐 한 잔 사주고 싶다 <laughs> 그런 분들만 사주시면 되고요. 안 주셔도 돼요. 음. 나도 재미로 하는 거니까. 주식 여러분 뭐 이걸로 도박하시는 거 아니잖아요. 투자하시는 거잖아요. 콜라는 투자예요. 파미셀입니다. 음, 잘했어. 아, 오전, 오전, 오전에는 얘가 지금 파랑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또 무슨 생각했냐면 또 옛날 이런, 이런 이거 생각했어요. 또 옛날 야, 얘 또 이거 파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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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할래나? 아도 씨, 장 후반쯤에는 조금 올렸더라고요. 어, 오늘 체결강도 백이십삼 높은 거죠. 네. 야, 오일선 높이 각도가 너무 좋네요. 네, 백이십일 선 딱 꼬리까지 딱 대고 또 꼬리 말아올라고. 우리 분봉 한번 봅시다. 멋있죠? 음, 뭐 시초가 올렸는데 뭐 한 시 이후로 그냥 확 멋있었어요. 일 분 봉으로 보면 어떨까? 괜찮네. 음. 주봉 기가 막히죠? 이제 봐야 이거. 제 이거 이거 넘자 했더니만 그냥 이렇게 화끈하게 넘겨주네. 그러면 오일선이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이고, 한 번만 더 하면 이만, 내가 이만 원까지 목표 잡았나? 음, 그리고 방송 끌 거예요. <laughs> 얼마까지 내려갈까? 딱 봤을 때는 만 구천 원인데. 음. 아무튼 이렇게 쫙 올라가죠? 골드 크로스 시키죠? 그러면 이제 육십 일 try 했을 때 성공하냐 못하냐를 볼 건데 그건 봐야 알겠습니다. 네. 월봉 잘했어. 월봉 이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.
오케이. 오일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. 지금 이십일선이랑 띄어져 있습니다. 일봉상으로, 이야, 또 이십일선도 여기 골드 크로스 시키려고 육십일선 딱 붙어 있고요. 그림 너무 좋다. 음, 오늘 진짜 잘했다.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어? 어우, 수고했다. 만 구천 원 찍고 왔다는 얘기는 만 구천 원 한번 갈 거란 얘기잖아, 맞지? 만 팔천사백오십 원 괜찮고. 오늘 거래량 기똥차게 터졌네. 천사백. 하... 외국인은 나갔고 기관 쓸어 모으고 있고. 좋다 기관. 각도 와, 이 개빠봐요. 좋죠? 음. 잠깐 봅시다. 이제 뭘 해야 되냐? 추가적으로 오일선이 빨리 백이십선 뚫어야 되겠고, 음, 지금 이 상황에서는 조금 더 날아갈 것 같죠? 음, 좋습니다. 기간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, 이거 지금. 와, 기관 외국인. 와, 좋은데? 제가 예측이 틀렸어요, 맞죠? 저는 오월이라고 했잖아요, 상승력이. 아, 사월이라고 할걸. <laughs> 아이, 못 맞췄어. <laughs> 사월 말이라고 할걸. <laughs> 왜 오월이라고 했어? 그러면서 헛소리도 했죠. 다른 거 공매도로 다 엄청나게 아래 떨어질 때 얘는 치고 올라갈 거라고. <laughs> 아, 재밌어. 저 때문에 사신 분들 콜라 쏘십시오. 커피를 쏘시든지. <laughs> 삥 뜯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자, 대한해요. 어, 오늘 올랐어. 어. <laughs> 잘했어. <laughs> 대한해요. 아직 리딩 안 할 겁니다. 예, 저 아직 리딩 하려면 아직 이십일선 더 내려와야 되고요. 네. 외국인 더 들어와야 되고요. 아직 볼 거 많아요. 이야, 우리 엘에스전선 잘했다 오늘도. 야, 주봉 잘 만들라고? 아, 주봉. 설마 너 패턴 지금 이렇게 정한 거야? 빨빨파 빨빨파 빨빨. <laughs> 이번 주 다음 주 그럼 올라간다는 얘긴데. 월봉 괜찮고요.
음흠. 음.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얘 <laughs> 외국인 조심스럽게 사는데요? 어, 외국인 형들 되게 이렇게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거 처음 보네. 나쁘다고 생각 안 합니다. 네. 잘하네요. 와, 잘한다 진짜. 한 달 넘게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. 되게 좋아요, 여러분, 이런 거. 이상에서 천천히 움직이면 돼요. 우상향 방향으로만. 급하게 올라갈 거 뭐 있어요. 어차피 올라갈 거면. 음. 그냥 안전하게 올라가는 거죠. 이런 종목이 확 내려가진 않아요, 또. 네. 믿고 가십시오, 이거는. 음. 체결 강도 봐. 지금 이런 짓 하면서 체결 강도를 백사십이라고 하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, 아, 바로 위아래 호가로 이렇게 사면 체결 강도 올라가고 있고요. 일 호가, 일 호가 매수 매도가 저렇게 나오는 거죠. 음, 최근에 외국인 사는 거 봐봐요. 한 달 동안. 아, 잘 사죠? 외국인. 되게 조심스럽게 잘 사고 있어요. 어. 뭐 빠르게 안 올라가도 되고요. 매집 잘 돼서 뭐 한 방 쳐도 되는데, 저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가서 한 구천 원까지 갔으면 좋겠네. 어. 이번엔 성공해야 될 텐데. 자, 잠깐만 멍 때렸네요. 살짝 볼 게 있어가지고. 서한. 서한은 제가 이때부터 얘 흘러내려가, 흘러내릴 가능성이 아직은 있다라고 했죠. 그래서 여기 오일선이 이십일선 뚫고 내려가냐 반등하냐에 따라서 매수점 한 번 더 잡아야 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 지금 현재 아무 대응도 안 하고 있고요. 네.
지금 아직 모멘텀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리고 외국인도 지금 슬슬 빠지고 있는 분위기라서 이미 먹은 사람들은 먹었고, 제가 봤을 때 저도 어느 정도는 먹은 상태에서 지금 이제 다음 매집권 잡고 있거든요. 사 차 매집 지금 잡고 있어요. 이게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인데 사 차는 한 이 정도에서 잡으려고. 네. 제가 말했죠. 천칠백 원 밑으로는 내려올 거라고. 네. 이게 주식이 얘가요 그렇게 막 가는 체질의 애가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물량 빠지고 있는데, 어. 이십 일 못 잡으면요 육십 일까지 내다봐야 되는데 굳이 뭐 저기서 물량 갖고 버티고 있을 이유는 없습니다. 아직 얘가 그렇게 힘 좋은 애는 아닙니다. 힘 좋은 애라면 이미 거래량 여기 한 두세 개는 더 있어야 돼요. 여기도 있어야 되고요. 이쯤에서 한두 개 있어야 되고요. 여기서 한 세 개 정도는 있어야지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 날 텐데 그러지 않잖아요. 그냥 저 제 느낌이 그렇고요. 네. 그러니까 저는 어느 정도 지금 피해 있는 상황이고. 음. 몰라요? 주식이라는 게 맞죠? 그냥 감대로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차트를 많이 봤다고 했잖아요. 제 차트 느-, 본 느낌대로 보는 거고요. 음, 파미셀을 제가 주봉을 안 봐가지고 지금 주봉 체크하려고 하는 건데 주봉 기가 막히네요. 진짜. 야, 다음 주가 더 기대되는 주봉인데 이렇게 되면? 어. 대한해운은 그냥 노코멘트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, 대한해운 때문에 보신 분은 죄송해요. 아직 제가 뭔가 멘트 칠 만한 게 안 보여서 그래요. 대한해운은 이름 좀 잠깐 뺄게요. 예, 대한해운 제가 저번에 reading out, reading out 할게요. 일단 제가 지금 갖고 있지도 않은데 얘를 무슨 리딩 하는 거는 조금 그런 것 같아가지고, 네, 뭐 다른 거 안 갖고 리딩 하는 건 있는데 얘는 쟤를 제가 갑자기 유상증자 때려가지고 제가 좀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라 얘는 조금 더 지켜보고, 네. 그렇다고 대한해운 갖고 제가 뭐 큰 손해를 보고 그러진 않았습니다. 대한해운.
네. 뭐 이땐 계속 지켜보고 이제 이때부터 매수 잡았는데 매수 잡자마자 올라갔죠. 네. 가자마자 한 오십 퍼센트 파란 것 같고 이것도 제가 먹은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여기 한 군데서만 제가 잃었는데 네. 거의 수익 난 거 다 뺏겼을까? 아니면 조금 이득이니까 그, 그 상태거든요. 근데 이렇게 갑자기 막 가는 애들은 조금은 지켜보고 들어가는 게 나아요. 뭐 성급하게 갈 필요 뭐가 있나요? 다른 거 지금 다 잘 가고 있는데. 네. 그래서 대한해운은 제가 리딩을 뺄게요. 네. 저기 동영상 거기 올리는 거에도 대한해운 이름은 빼고 올릴게요. 네. 대한해운 좀 지켜본다가 제가 타이밍 잡고 한번 들어가는 걸로. 네. 시즌 투 안에 살지 안 살지도 모르겠네요. 이미 다른 게 너무 잘 가고 있어가지고 그림도 어느 정도는 지금 제가 예상한 대로 가는 게 좀 많고요. 자, 알겠습니다. 여러분 일주일 잘 보내시고요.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